어, 컵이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을까요? 혹시?
감정.
그죠? 감정, 감정. 인간의 감정을 다루죠. 감정, 감정은 어떻게 쓰일까요? 감정을 어떻게 쓸까요? 우리는 감정을 가지고 있잖아요? 선생님이나 저나? 이걸 어떻게 쓰죠? 그러니까 컵은 감정인데, 감정이라는 게 우리한테 존재하고 감정을 쓰는데, 감정이 혼자서도 생겨요. 그렇죠? 근데 혼자서는 절대 존재 가치가, 가치가 유지될 수 없는, 그러니까 혼자 존재하는 거는 아무 의미 없는 게 컵이에요. 네. 컵은, 어, 감정은 관계를 형성하고, 관계가 우리한테 굉장히 좀 중요하죠, 사는데. 어, 화가 나요. 네. 보통 왜 화가 나죠? 가만히 혼자 있는데 화가 나요?
가만히 있는데?
가만히 혼자 있는데 집에 있는데 화가 나요?
아니요.
네.
음.
왜 안 나, 왜 화가 나죠? 내가 시킨 음식이 늦게 왔어. 화가 나, 안 나? 네. 배달기사는 대체 뭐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모든 우리가 느끼는 이 감정은 사실은 관계 때문이에요. 기분이 나빠, 불쾌해, 뭐가 좋아, 행복해. 그랬을 때 필요로 하는 건 사람이에요. 네. 그러니까 사람을 통해서 관계를 느끼고 그 관계 속에 어떤 감정을 느끼는 게 다시 타고 들어가면 그런 식으로 구조가 돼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컵은 어, 대인관계를 빼고 얘기할 수 없어요. 관계를 빼고는 말할 수 없는 게 컵이에요. 완전은 자기 혼자 그냥 생존하고 살아남고 치열하고 이런 얘기였고, 컵은 관계에 대한 얘기예요. 타인에 대한 어떤 인정이나 타인, 누군가 가까운 사람, 친밀함, 가족, 지인, 네, 이런 관계를 필요로 해요. 컵은 존재하려면 반드시 필요합니다. 에이스 오브, 에이스 오브 컵은 어, 감정이 저렇게 컵에서 분출되는 거죠.
네.
컵이 뭔가 컵에서 이렇게 넘쳐서 분수처럼 흘러나오는 건데 혼자, 혼자 있죠.
네.
컵이 목적이 뭐라고 그랬죠?
목적이요?
네, 컵이 뭘 향해서 간다고 그랬죠?
내가 좋아하는 거?
또 뭘 형성한다고 그랬죠? 어때야만 존재할 수 있다고요? 관계가 꼭 필요하다고 말씀드리지 않았나요? 네, 그런데 지금 쟤는 어떻게 있어요?
그냥
함께 있나요?
아니.
혼자 있죠?
네.
네. 그럼 거기서 뭔가 우리가 판단을 해야 돼요. 이상하다는 걸. 컵의 존재는 분명 누군가와 함께 뭘 하거나 뭘 하면서 느끼는 건데 우리는 혼자서 감정을 가질 수 있죠.
네.
뭐 행복감이라든지 뭐 혼자 뭘 해서 좋다든지 혼자 실실된다든지 그런 게 가능한 존재라는 걸 얘기하기도 하고, 동시에 질문이 혼자서 뭔가를 느끼는 질문이 아닐 때, 그러니까 누구랑 함께 하고 있어. 애정운이에요. 애정운에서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지금? 나 혼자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짝사랑이죠. 또 옆에 없겠죠. 내가 상대가 멀리 유학 가 있거나 못 보니까 혼자서 그 사람을 좋아하는 마음이라고. 이제 이렇게 어떤 모순을 찾아내는, 그래서 그것을 해석하는 이것이 우리 직업에 가장 가까워요. 어, 그쵸. 혼자서 감정을 가질 수 있는 존재예요, 우리는. 그걸 상징.